VIP 검진은요, 저쪽 일반 접수 줄부터 서세요. 접수대 직원은 제 얼굴을 한번 훑고는 안내문 읽듯 툭 던지듯 말했습니다. 예약 문자 있으세요? 없으시면 오늘 VIP는 불가해요. 문자 없소. 그런데 오늘 꼭 해야 합니다. 직원이 코웃음을 쳤습니다. 어르신, VIP는 300만 원 선결제예요. 그 돈을 지금 결제하실 수 있으세요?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지갑을 꺼내지 않고 또렷하게 말했죠. 3천만 원. 오늘 재단에 기부금으로 먼저 넣겠소. 순간 접수대가 잠깐 맞았습니다. 그리고 곧 웃음이 터졌습니다. 하하, 3천만 원이요? 3만 원 아니고요? 옆에 있던 남자 직원이 끼어들어 말했습니다. 어르신, 3천만 원 있으면 저는 여기 원장님이 아니라 병원장입니다. 하하. 웃음소리가 로비를 채웠습니다. 낡고 빛바랜 점퍼를 걸친 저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모욕의 끝을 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저를 비웃던 이들이 곧 감사실 문 앞에서 얼어붙을 줄은요. 이 기막힌 이야기는 그날 아침으로 돌아가 시작합니다. 저는 이성우 72입니다. 새벽이면 무릎이 먼저 깨어납니다. 쑤시는 무릎을 두드리며 일어나 창문을 열고 숨을 들이마셔요. 겨울 아침 공기가 폐 속으로 들어올 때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싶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잘 사는 줄 압니다. 맞아요. 집도 넓고 정원도 있고 담장도 높습니다. 하지만 저는 늘 같은 옷을 입습니다. 낡은 면바지, 회색 점퍼, 때 묻은 운동화. 편하면 그게 최고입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병원 가는 날이잖아요. 그 옷 너무 낡았어. 정장이라도 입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장 입으면 숨 막혀. 검진만 받고 오면 돼. 사람들 눈치 볼 나이도 아니고. 아내는 한숨을 쉬면서도 제 가방에 약통과 물을 넣어줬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검진만 받으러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젊을 때 한 기업의 재무를 맡았고 그 기업이 이 병원 재단에 오래 후원해 왔습니다. 은퇴한 뒤엔 이 병원 재단 감사위원으로 위촉돼 있었습니다. 요즘 민원이 계속 들어왔어요. 노인에게 설명을 안 해준다. 말투가 무례하다. 돈 없으면 사람 취급을 안 한다. VIP만 사람이다. 직접 확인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명함 내밀기 전에 정체 숨기고 들어가면 사람의 진짜 얼굴이 보이니까요. 그래서 일부러 평범한 노인처럼 가보기로 했습니다. 병원 주차장 입구에 도착하자 조끼 입은 안내원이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잠깐만요. 어디 가세요? 제 차는 오래된 경차였습니다. 범퍼가 긁혀 있고 문짝 페인트도 조금 벗겨져 있었죠. 검진 받으러 왔습니다. 안내원은 차를 위아래로 훑더니 입꼬리를 비틀었습니다. 검진이면 저쪽 끝으로 가세요. 여긴 VIP 출입 동선이라서요. 여기 자리 있잖아요. 자리 있어도 안 돼요. VIP 차들 들어와야 해요. 그때 검은 SUV 한 대가 들어오자 안내원은 제게 손짓하던 팔을 접고 SUV 쪽으로 뛰어가 허리를 숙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쪽으로요. 저는 말없이 끝자리로 차를 댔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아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찌릿했지만 오늘은 참기로 했습니다. 그래, 어디까지 가나 보자. 로비는 번쩍였습니다. 대리석 바닥, 높은 천장, 차가운 바람. 사람들은 빠르게 움직였고 표정은 바빴습니다. 저는 안내 데스크로 갔습니다. 건강검진센터가 어디요? 직원은 고개도 들지 않고 물었습니다. 예약하셨어요? 오늘 하려고 왔소. 그제야 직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딱 그 눈빛이었어요. 돈 없는 노인 또 왔네. 당일 검진은 대기 길어요. VIP는 예약 없으면 아예 불가해요. 그럼 일반이라도. 일반은 저쪽 줄 서시고요. 번호표 뽑으세요. 말투가 차갑게 끊겼습니다. 저는 줄을 섰습니다. 앞에는 젊은 부부, 뒤에는 중년 남성. 제 옷차림을 힐끔거리며 한 칸씩 거리를 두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는 못 본 척했습니다. 시니어는요, 모욕을 다 받아치기엔 체력이 모자랍니다. 그 대신 기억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정확히 말합니다. 한참 기다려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접수대 명찰엔 정할인. 30 초반쯤. 피곤해 보이지만 피곤함이 무례를 허락하진 않죠. 무슨 업무세요? 오늘 VIP 검진 받고 싶소. 정할인은 키보드를 치며 말했습니다. 예약 문자 있으세요? 없소. 그런데 꼭 오늘 해야 합니다. 정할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 옷차림을 한번 보고 입술을 살짝 올렸습니다. VIP는 예약 필수예요. 예약 없으면 진행 안 돼요. 그럼 예약 가능한 가장 빠른 검진으로. 정할인이 툭 던졌습니다. 어르신은 일반부터 하세요. VIP는 300만 원 선결제거든요. 그 말이 돈 없으면 말 마세요로 들렸습니다. 결제하겠소. 정할인이 눈썹을 올렸습니다. 카드 있으세요? 있소. 지금 바로요? 바로. 제가 차분히 대답하자 정할인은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럼 얼마 결제하실 건데요? 300만 원이요? 500만 원이요? 그때 옆에 있던 남자 직원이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명찰엔 한재민. 하린 씨, 어르신이 혹시 3천만 원 결제한다 하면 어쩔래요? 하하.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3천만 원. 검진비 말고 재단 기부로 먼저 넣겠소. 정하린이 웃었습니다. 하, 3천만 원이요? 3만 원 아니고요? 재민도 크게 웃었습니다. 어르신, 3천만 원 있으면 저는 여기 병원장입니다. 하하. 로비에 웃음이 퍼졌습니다. 그 웃음 속에 제가 얼마나 작아지는지, 그 감정이 어떤지 그들은 모릅니다. 저는 지갑 대신 가방에서 신분증을 꺼내 접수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확인하고 진행하시오. 정하린은 한숨을 크게 쉬며 신분증을 스캐너에 올렸습니다. 에휴, 진짜 바쁜데? 그리고 옆 재민에게 들리게 중얼거렸습니다. 저런 분들이 꼭 VIP 타령해요. 검진은 필요해도 돈은 없으면서. 재민이 맞장구 쳤습니다. 맞아. 꼭 그래. 없으면 그냥 일반 하면 되지. 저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귀가 어두워서 못 들을 거라 생각했겠죠. 정하린이 키보드를 치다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마우스를 잡은 손이 공중에 떠 있었어요.
어?
재민이 화면을 들여다봤다가 입이 벌어졌습니다. 뭐야 이거. 정하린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얘졌습니다. 감사위원? 그 순간 재민이 급히 내선 전화를 들었습니다. 센터장님, 지금 지금 내려오셔야 합니다. 바로요. 몇 초 뒤 검진센터 안쪽 문이 열리고 정장 차림의 센터장이 거의 뛰다시피 나왔습니다. 어디 어디 계십니까? 센터장은 저를 보는 순간 허리를 깊게 숙였습니다. 이성우 감사님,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로비가 조용해졌습니다. 웃던 사람들 표정이 굳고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정하린과 재민은 얼굴이 종이장처럼 하얘져 입술만 떨었습니다. 저는 센터장을 바라보고 말했습니다. 사과는 됐고요. 그리고 접수대를 가리켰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직접 들으세요. 센터장은 정하린을 바라봤습니다. 정하린 씨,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정하린은 고개를 못 들었습니다. 대답하세요. 정하린이 울먹이며 겨우 말했습니다. 제가 어르신을 일반 줄로 보내려 했습니다. VIP는 예약이. 센터장이 단호하게 끊었습니다. 아니요. 말투가 무엇이었는지 말하세요. 정하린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VIP는 돈 있는 사람만 하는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센터장은 재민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당신은요? 재민은 목이 타는지 침을 삼키며 말했습니다. 제가 3천만 원 있으면 병원장이라고 농담을. 센터장의 턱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게 고개 숙였습니다. 감사님, 오늘 바로 감사실 보고 올리겠습니다. 접수 녹취, 민원 기록 전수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오늘 저는 검진이 목적이 아닙니다. 센터장의 눈이 커졌습니다. 사람 대하는 방식 점검하러 왔습니다. 그날 오후 병원은 뒤집혔습니다. 접수 녹취 전수 확인, 민원 기록 재검토, VIP 일반 동선 차별 지침 조사, 주차 안내 외주 업체 점검, 교육 미수 직원 확인. 며칠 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정할인, 대기 발령 및 징계위 회부, 한재민 감봉 및 필수 재교육, 주차 안내 외주 계약 해지, 센터장 관리 책임 경고. 병원 게시판에 공지가 붙었습니다. 고객 응대 개선 및 차별 민원 재발 방지. 하지만 공지 한 장으로 끝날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입은 빠르고 소문은 더 빨랐습니다. 거기 노인 무시하다 걸렸대. 감사위원이 직접 잠입했대. 접수 직원들 난리 났대. VIP 예약은 줄었고 일반 검진 고객도 불안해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속이 시원한데도 마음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원한 건 누군가의 인생을 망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사람답게 대하자는 거였는데. 그런데 또 생각했습니다. 그럼 누가 바꾸나? 누군가는 멈춰 세워야 한다. 그날 그 말투가 다른 노인에게 계속 꽂히면 그 노인은 병원 문턱이 두려워질 테니까요. 며칠 뒤 집 근처 작은 죽집에 들렀습니다. 전복죽 하나요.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주문 도와드릴까요? 고개를 들자 앞치마를 두른 정할인이 서 있었습니다. 정할인은 저를 보는 순간 손에 들고 있던 메뉴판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감사님. 얼굴은 수척했고 눈가엔 피로가 짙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복죽 하나. 정할인이 물을 놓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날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못했어요. 눈물이 뚝 떨어졌습니다. 대출도 있고 엄마 병원비도 있고 당장 돈 벌어야 해서 여기서 일해요. 저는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 죽이 나올 때까지, 한 숟가락 뜰 때까지 그녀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정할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습관이 되면 그때는 대가를 치러야 해요. 정할인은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바뀌고 싶어요. 진짜로요. 저는 그녀의 눈을 봤습니다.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재단 회의에서 저는 제안했습니다. 징계는 하되 재교육을 진짜로 만들자. 형식적인 교육 말고 노인 응대, 존칭, 설명 방식, 차별 민원 발생 시 즉시 조치, 주차 동선 차별 금지까지 구체적으로 바꾸자고요. 그리고 저는 센터장에게 말했습니다. 잘못한 사람을 벌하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변할 기회를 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자. 며칠 뒤 병원 협력검진센터에서 경력직 채용이 있었습니다. 저는 정할인에게 말했습니다.
면접 한번 봐요. 최종은 실력으로 결정됩니다. 정하리는 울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제가 자격이 있을까요? 자격은 앞으로의 행동으로 만드는 겁니다. 정하리는 면접을 받고 합격했습니다. 첫 출근 날 그녀는 접수대 앞에서 지팡이 짚은 할머니에게 먼저 의자를 가져다 드렸습니다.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가, 고맙다. 정하리는 그 말에 눈이 붉어졌지만 끝까지 밝게 미소 지었습니다. 저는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지. 우리는 누구나 서러운 날이 있습니다. 겉모습 때문에, 나이 때문에, 말이 느리다고 무시당하는 날이요. 그런데요, 누군가의 하루를 망가뜨리는 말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일반 줄로 가세요. 그 한마디가 사람을 바닥까지 끌어내립니다. 오늘의 인생방송국 이야기 어떠셨나요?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길 인생방송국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동사연 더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